뮤지컬이나 연극하는 사람들은 짧게는 몇 주부터 길게는 몇 달을 고생해서 이제 그 무대 한 작품을 올리고 하는데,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배우는 것들이 엄청 많잖아. 거기에서 막 성장할 수 있고, 요즘에 이제 행사를 계속 뛰면서 아 그래 무대 경험도 많이 가져갈 수 있고 거기에서 배우는 것들도 많겠지만 뭔가 너무 소모되는 느낌이 드는 거야. 한편으로 정말 돈 버는 것에는 감사한 일이지만 과연 이것이 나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나? 이것이 나를 내가 노래적인 면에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일까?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지.
성장을 더 해야 돼?
성장을 해야지 계속. 왜냐면 나는 아직 완성체가 아닌걸. 그리고 내가 바라는 이상?
네가 바라는 이상이
나는 성시경 같은 가수가 되고 싶어.
성시경이 어떤 가수인데?
성시경은 확실히 훨씬 더 농익고 그리고 그 감정과 숨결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가수라고 생각하고, 성시경이 진짜 숨결까지 조정하는 사람이고 그 숨결로 나를 감동시키는 거야.
음,
근데 그게 옛날 성시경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랑 지금 성시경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랑은 너무 다른 거지.
음,
이 세월이 이 사람을 이렇게 더 농익게 만들었구나, 성숙하게 만들었구나.
성수, 음,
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. 어찌됐든 우리 몸은 매일매일 늙어가고 있잖아. 그러면 내 성대도 매일매일 늙어가고 있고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매일매일 적합하게 나를 만들어야 되니까. 그래서 자꾸만 성장해야 되는데, 그리고 새로운 노래들을 어떻게 하면 내 곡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도 해야 되고, 약간 매일매일이 나한테는 성장통인 거야. 너무 메말라지고 있는 거라고 나는 느낌이 들거든. 그러니까 뭔가 자기개발 책들도 괜찮아, 잘하고 있어. 너무나도 또 도파민에 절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 본연이 느낄 수 있는 그 본연을 자꾸만 잃어버리고 있는 느낌이 들어. 그 순수한 마음을 좀 불러일으키고 싶어. 좋은 기억들이든 좀 힘들었던 기억들이든 꺼내서 그 감정들을 좀 치유해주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는 거지.
음,
트라우마도 그것을 자꾸만 꺼내서 뭔가 마주하게 할수록 없어진다고 하고, 그런 것처럼 그 사람의 행복했던 기억이면 그 행복했던 기억을 꺼내서 자꾸만 되새겨주고 힘들 때 한 번씩 또 꺼내서 아, 나 행복했었지 이런 느낌을 느끼게 하고 싶고, 또 힘들었던 기억이라면 그것들도 꺼내서 좀 어루만져주고 싶은, 그게 앞으로 내가 내 목소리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.
음,
그러려면 나부터 뭔가 쇄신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지.
그래서 성장을 하고 싶어.
그냥 더 나은 사람이 되어서 더 나은 음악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거지.
음.